배드민턴 신동으로 과거 스타킹에도 출연했었던 추찬과 추진 형제가 살아있는 배드민턴 레전드 아산 세티아완조를 만나 분전했고 좋은 경험을 했습니다. 1세트 먼저 11점을 따내며 좋은 기세로 경기를 풀어나갔지만 노련한 아산 세티아완의 경기 운영이 너무 강력했네요. 전 세계 랭킹 1위 남자 단식의 손완호 선수가 싱가포르의 제이슨 티 선수를 상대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1세트 접전 끝 승리를 거둔 손완호는 2세트 따라잡히긴 했지만 3세트 완벽한 경기 운영을 선보이며 승리를 거머쥐었네요. 손완호 선수의 다음 상대는 태국의 왕차론 선수입니다. 과거 세계선수권대회 3위 입상으로 혜성같이 등장했었지만 기나긴 부진의 늪을 겪고 있는 왕차론 선수를 상대로 손완호 선수가 다시 클래스를 보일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팀 요넥스의 복식조 이상민 김태관조가 체코의 크랄 맨드렉조에게 완승을 거두었습니다. 배드민턴 변방국의 선수들이지만 다소 긴장한 듯한 이상민 김태관조는 1세트 역전승에 이어 몸이 풀린 듯 2세트를 완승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이상민 김태관조의 다음 상대는 리우챙 장난조가 기권하며 부전승으로 올라온 국가대표 조합 최솔규 김원호조입니다. 국가대표 1군 복식조를 상대로 이용대 플레잉 코치가 지도하는 김태관 이상민조가 이변을 일으킬 수 있을까요? 시험대에 오르고 있는 1군 국가대표 복식조 강민혁 서승재조가 장성호 기동주조를 상대로 접전 끝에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승리를 거둔 강민혁 서승재조의 다음 상대는 말레이시아의 올림픽 은메달리스트 고부샘과 그의 새 파트너 로 후안센 선수의 조합입니다. 두 팀 모두가 새로운 파트너들과 합을 맞춘 가운데 서로 간의 기량 차이는 크지 않을 것으로 보이고 얼마나 팀워크를 빠르게 다졌는지가 관건이겠네요. 월드 클래스 안세영 선수가 인도의 쿠다라발리 선수를 상대로 완벽한 승리를 거뒀습니다. 시종일관 여유 있었던 안세영 선수는 코로나 후유증은 없다는 듯 좋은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안세영 선수의 다음 상대는 싱가포르의 세계 16위 여지아민 선수입니다. 큰 두각을 나타내지 못하던 선수였지만 로킨요 등 좋은 선수들이 많이 배출되는 싱가포르에서 꾸준한 성장을 보이며 어느덧 10위권대까지 진입한 여지아민 선수. 안세영 선수에게 크게 위협이 될 만한 실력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쉬운 승부가 되지도 않을 전망입니다. 안세영 선수가 부상 없이 좋은 경기 치르길 바랍니다. 그 외 경기는 김바다 박희영조와 신태양 왕찬조가 최근 떠오르는 배드민턴 강국 인도의 복식조에게 나란히 패했고 혼합복식의 기동주 김혜린조가 왕찬 정경은조를 꺾고 인도네시아의 세계 23위 리발디 멘타리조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여자 단식 부문에서는 심유진 선수가 여지아민 선수에게, 남자 단식 부문에서는 이동근 선수가 체코의 얀 루다 선수에게 패했습니다. 점점 강자들만이 살아남고 있는 코리아 오픈 3일차에도 세계 1위 천유페이와 김가은 선수의 경기와 드디어 출격하는 고성현 엄혜원조, 서승재 최유정조의 혼합복식 경기 등 재미있는 매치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모든 경기가 생중계를 통해 중계되오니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